잡곡밥이 오히려 혈당을 올릴 수 있는 순간입니다. 많은 분들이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먹으면 혈당이 안정될 거라고 믿습니다. 실제로 잡곡은 섬유질이 많고 소화 속도가 느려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당뇨가 있는 분들 중에는 잡곡밥을 먹었는데도 식후 혈당이 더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문제는 잡곡 자체가 아니라 잡곡을 섞는 방식과 익히는 정도에 있습니다. 잡곡 비율이 지나치게 높아 소화가 지연되면 배고픔이 오래 유지되지 않아 반복 간식으로 이어질 수 있고, 반대로 밥을 부드럽게 지으려고 물을 많이 넣으면 전분이 쉽게 흡수되는 형태로 변해 혈당이 더 가파르게 올라갑니다. 또한 잡곡밥이라고 방심해 식사량을 늘리거나 단맛 나는 반찬과 함께 먹으며 위 배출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경우에도 혈당 스파이크가 나타납니다. 건강해지려고 선택한 잡곡밥이 오히려 혈당을 흔들어버리는 순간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. 그렇다면 잡곡밥이 혈당을 더 올릴 수 있는 결정적 요인은 무엇일까요? 네잎클로버를 두 번 누르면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. 정답은